정시의 사주명리 백이십사 강 장성살 편으로 전편에 이은 두 번째 후편입니다. 가장 힘이 있고 강한 제왕인 장성살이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으며 길흉을 나타내고 있는지를 전편에 보충하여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성살은 장군으로서 장성으로서 아집과 고집은 강하지만은 실전 경험이 없는 허울만 있는 장성일 뿐입니다. 그러기에 전장에서 전쟁터에서 약하여서 적의 장군인 겁살에 제대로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장성인 묘목은 적장인 신금 겁살을 보면은 금극목으로서 깨어지거나 잘 되는 경우라고 해봐야 신금을 설득하여서 경을 합으로 합하는 경우입니다. 금극목으로 인하여서 묘목이 깨어지든지, 그렇지 않으면은 묘목의 을목이 신금의 지장간에 있는 경금과 합을 하여서 경을 합을 하는 경우가 최선의 방법이라는 것이고, 그리고 또 장성인 오화의 경우에는 적장 겁살인 해수를 보면은 해수에 의해서 오화의 불이 꺼지는 모양으로서 폐하게 되고, 그나마 요행인 것은 화친으로서 정임합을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화는 지장간의 정화를 가지고 있고 또 해수는 지장간의 임수를 가지고 있어서 정임합을 이루게 되는 것이 요행이라는 것으로 표현하였고, 또 유금의 경우에는 대목인 임목, 그래서 큰 나무인 임목의 적장 겁살을 본다면은 유금이 유금의 여린 칼이 오히려 부러져서 폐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장성인 자수의 경우에는 자수가 계수에 해당하기 때문에 계수의 한 바가지 물로서 훨훨 활활 타오르는 사화의 불길을 감당하지 못하여 자신이 스스로 겁살에게, 겁살의 장, 적장에게 파수되고 또 분정되어서 소멸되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제왕인 장성살이 묘목과 자수, 이 자수가 묘목과 겁살 장성인 묘목과 자수가 태지인 재살을 사주내서 만나는 것은 만나는 것은 묘유충과 자오충으로서 장성인 묘목과 자수가 깨어지는 것입니다. 충으로 깨어지는 것입니다. 이는 적장 겁살의 부하인 재살에 의해서, 즉 재살은 즉 유금과 오화가 재살이 되는 거죠. 재살에 의해서 깨어지는 것으로서 장군의 적장의 부하에 의하여서 쓰러지는 경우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적장의 부하에게 깨어지는 허울뿐인 장성이 있듯이 인간살이에도 인생살이에도 이외성을 보이고 있는 것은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여명이 장성살이라면은 칼을 찬 여군인 장성장군으로서 천살인 남편을 부하로 둔 경우와 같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묘의 장성살이라면은 술토의 부하인 남편을 둔 경우와 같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성살의 대운에서는 학생이라면은 반장이나 회장이 될 수 있는 운이기도 하고, 또 요식업을 하는 사람이라면은 손님이 많아질 운이며, 직장인이라면은 승진할 수 있는 운이기도 하고, 또 사업자는 거래처를 늘릴 수 있는 운이기도 합니다. 장성살 대운은 남명에게는 기가 꽉 찬 것으로서 길운일 수 있지만은 여명이라면은 기가 너무 올라온 운으로서 반드시 길운은 되지 못합니다. 그리고 또 장성살이 있는 사람은 집안의 가사를 돌보고 책임지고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장성살은 기운이 강하기에 괴강살의 살성과 비슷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성살과 괴강살은 기운이 강하고 남을 제압하여야 하기에 이 기운을 살리는 운동선수가 많으며 군인이나 법조계, 검찰이나 경찰직으로 적합한 사람들입니다. 장성살이 재성과 동행하면은 재정관리의 책임자가 될 수 있고, 일지이면서 망신과 동행하면은 국가의 재정 책임자 자리까지 오를 수 있고, 신약인 사람이 장성이 길신이면은 승진할 수 있으며, 용신이면은 권력과 재물을 가진 지도자나 실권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장성은 통솔력이 좋으며 왕성한 활동력이 있고 또 이루고자 하는 성취욕이 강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자오묘유 장성인 왕지일지는 대운과 그리고 세운에서 삼합의 국을 이루는 시기는 발복하는 때라고 했습니다. 자의 경우에는 신자진을 이루어야 신자진 삼합을 이루는 때, 그리고 오화의 경우에는 인오술이 되겠죠. 대운 세운에서 인오술을 이룰 때, 그리고 묘의 경우에는 해, 묘, 미래가 전부 대운 세운에서 이루어질 때, 유의 경우에는 사, 유, 축의 세 개의 글자가 대운과 세운에서 이루어질 때가 가장 발복하는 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에 삼합을 이루지 못하고 반합을 이룰 때, 자오, 묘유의 장성살이 삼합을 이루지 못하고 반합을 이룰 때에는 대운이 어느 쪽으로 흐르냐에 따라 가지고 또 호불호가 약간 다르게 나타나는데, 예를 들어 본다면은 갑자일주의 경우에는 대운이 진토로 흘러갈 때가 진토로 흘러갈 때가 신금으로 흘러갈 때보다 호운이라는 것입니다. 갑오일주의 경우에는 임목으로 흘러갈 때가 술토로 흘러갈 때보다 호운이라는 것이고, 또 토의 경우를 보면은 무자일주의 경우에는 대운이 진토로 흘러갈 때가 신금으로 흘러갈 때보다 호운이라는 것이며, 또 경오일주를 볼까요? 경오일주의 경우에는 대운이 술토로 흘러갈 때가 임목으로 흘러갈 때보다 호운이라는 것입니다. 음간을 보면은 하나 보면은 정묘일주의 경우에는 대운이 미토로 흘러갈 때가 해수로 흘러갈 때보다 호운이라는 것이며, 그리고 기유일주를 보면은 대운이 사화대운으로 흘러갈 때가 축토대운으로 흘러갈 때보다 호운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대운이 어느 쪽으로 흘러가느냐에 따라서 호불호가 조금씩은 달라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 장성이 공망이 되면은 전장에서 패한 패장이 되어서 권위는 추락되고 실권이 없어지고 부하를 모두 잃은 것과 같아서 막사를 떠나고 싶은 장군으로서 속세를 떠나고 싶은 마음뿐인 사람과 같습니다. 장성은 장수이며 기인이기에 자기의 거주지나 집이나 사무실이나 영업장의 출입구를 장성살 방향으로 내는 것은 피해야 하며, 가능하면 대주를 기준으로 하여서 장성살의 방향은 막혀 있는 것이 좋습니다. 해묘미의 사람에는 묘방, 동방이 즉 장성살의 방향이고, 인오술은 남방이며, 그리고 사유축의 경우에는 서방이며, 신자지는 북방 즉 북향이 되는 것입니다. 장성이 인성에 해당한다면 식록은 해치게 되겠지만은 학문에는 열정을 가지게 되어서 배움은 많지만은 살림은 그렇게 넉넉하지 못한 편입니다. 장성이 비겁에 해당되고 비겁운으로 흐른다면은 자신은 물론 형제들의 기항과 권리는 나타나지만은 부부는 불리함이 있고 떨어져 사는 경우가 많으며, 또 장성이 비겁에 해당되면서 재성의 대운으로 흐른다면은 부귀는 충분히 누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장성이 식상이면은 풍부한 식록이 있으며 주위를 밝게 만드는 사람이기도 하며 인기가 많은 사람입니다. 또 장성이 재성에 해당한다면은 처복과 부친의 복이 있는 사람이며 항상 남들과 잘 융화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장성이 관성에 해당하면서 일주를 도우는 운으로 흐른다면은 군인, 경찰 간부 등으로서 국가직으로 높은 직책을 맡을 수 있습니다. 또 장성이 인수에 해당하면은 이름난 교육기관의 교육자로서 학장이나 총장 그리고 대학자로서 명예와 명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장성은 흑백을 판가름하고 공과사를 분명히 하는 사람입니다. 장성살이 인성과 비겁으로 신강할 경우에는 무난하게 고위직까지 올라갈 수 있지만은 신약한 경우에는 주위에서 돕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외로운 사람이며 혼자서 무엇이든지 애쓰고 이루어야 하는 사람입니다.
장성살이 재살과 좋은 관계의 구조를 이루고 있는 명조라면은 군인으로서 출세하기 쉽습니다. 예를 들어 본다면은 묘목이 유금을 보는 경우이고, 또 오화는 자수를 보는 경우이며, 또 유금은 묘목을 보는 경우이고, 또 자수는 오화를 보는 명조가 되겠습니다. 이때의 재살은 식상으로서 설기시키는 구조이거나 그렇지 않다면 관성으로서 극을 받는 구조의 명조이어야 할 것입니다. 또 장성살이 지살을 만나는 명조는 먼 길을 떠나는 사람으로서 떠돌이의 삶이 되거나 회사 일로서 출장 업무나 파견되는 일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 출장과 파견이나 떠돌이의 생활을 하는 것은 지살이, 지살이 연에 있을 경우에는 일찍부터 떠나게 되고, 월이나 일에 있다면은 중년기에, 그리고 시지에 있다면은 나이가 든 중년기 이후에 떠나는, 떠나게 될 것입니다. 또 장성살이 화개살과 인연할 때에는 예술 분야나 체육, 또 재능, 종교, 학문 분야의 권위를 나타내기 쉽고, 재살과 충되는 시기에는 권위와 기득권의 도전을 받는 시기입니다. 이며 또 하극상이 일어날 수 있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망신살에, 망신살에 공망이 들면은 국가 요직에 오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정시의 사주명리 백이십사 강 장성살 후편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백이십오 강은 반안살 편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